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요 아이는 세정님, 요 아이는 우리 한영이 친구, 우리 우리 사랑님, 그리고 프리티 다육, 프리티 어머님, 우리 다육이 사랑 친구, 요 아이는 똑띠기 <laughs> 인천땡님, 신깍지도 안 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 잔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잘 받았습니다. 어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화분 부자가 된 깨비입니다. 이쁘게 식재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뿅. 요 아이는 몽블랑이고요. 몽블랑은 이렇게 뒤 입장이 약간 자주빛 나죠. 입장은 짤뚱하고요. 입장, 입장이 살짝 통통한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도잘리나입니다. 도잘리나. 도잘리나는 사도입니다. 사도. 얼굴은 작은데 몸은 작은데 <laughs> 얼굴이 내 아이가 짤뚱하게 <laughs> 이쁘게 이렇게 인사합니다. 이 아이는 풍등, 풍등인데요. 얼굴이 생장점이 되게 예쁘죠. 붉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불타오르고 입장은 살짝 길쭉한 면이죠. 뒤는 각이 살짝 졌고요. 길쭉하고 손톱은 뾰족합니다. 음, 가루깍지가 있어서 제가 세척하고 균지 뿌려서 잠시 두었다가 이렇게 식재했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얼굴이 이렇게 숨었습니다. 숨바꼭질 하듯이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 몽블랑, 몽블랑입니다. <laughs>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 이렇게.